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가을 단풍이 한창 물들어가는 시월 중순 충북 음성군 대소면 도심에 가을꽃의 대명사인 국화가 만발, 오가는 주민과 외지 방문객에게 아름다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소면 근로자 종합복지관 앞 교차로 주변에 조성돼 있는 국화꽃길은 차량 통행이 잦고 주변에 아파트가 밀집돼 있어 이곳을 통행하는 사람들에게 가을의 정취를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대소면 대소아이씨 부근 꽃길은 음성군의 관문으로 외지 방문객은 대소면을 경유하게 돼 있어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성군은 매년 타 읍면보다 꽃길 조성 사업에 심혈을 기울여 주요 지점에 지속적으로 꽃을 심어왔습니다. 남원식 대소면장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관내 주요 지점에 꽃을 심어 주민과 외지 방문객에게 아름다운 볼거리를 제공, 사람들에게 마음의 안정과 여유를 찾는 데 도움을 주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